보자. 자, 삼십삼 번. What is unusual? 아, 이거는 뭐 할만하다. 자, 뭐한 것은 특이한 점은 뭐에 대해서? 저널리즘에 대해서 직업으로서. 야, 니네 그 기자들이 되게 똑똑한 사람이거든. 완전 프로야, 기자들. 근데 특이한 점이 있대. 뭐다? 그것의 lack of independence. 독립성의 부족이다. 이게 답이야. 독립성이 부족하대. 아니, 잘난 우리 기자 아저씨들이 독립성이 부족하다고? 그 말이 뭐지? 일단 그러면서 우리가 lack이라는 단어는 일단 어휘로 잘 나오니까 일단 부족함. 원래 보통 자원이 부족할 때 쓰는 말이긴 하지만 어, scarcity 이게 이제 부족함이고 풍부함의 반대말, abundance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lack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scarcity. 그러나 절대로 abundance로 쓰면 안 되는 말이야. 너무 길게. <coughs> 보자. 독립성의 부족이래. 볼게. 이론상으로는 말이야. 이 practitioner라는 표현 있잖아. 니네 그 변호사들이 변호 행위를 하는 거, 의사들이 진료 행위를 하는 걸 전부 다 practice라고 표현하거든. 이러한 이 전문직 행위자들 이런 말이야. Practitioner가 in the classic profession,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전적인 직업에 있어서의 이 전문직 종사자들은 이제 나왔지. Like medicine. 아니, 얘 저 축구 선수 아니냐? 또 축구 선수 아니야? 메디슨? 또 clergy? 성직자. 아, 성직자도 전문직이구만. 얘네들은 contain 가지고 있습니다. 생산 수단을 그들의 머리에 그리고 손에. 그러니까 손과 머리를 이용해 가지고 생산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이고 따라서 do not have to work 일할 필요가 없다. 회사를 위해서 그리고 고용주를 위해서. 아니, 의사들 우리 흔히 말하는 전문 자영업자들 아니냐? 아, 얘네들이 뭔 사장이 있어, 고용주가 있어. 전문직이지. 그러면서 자영업이야. 근데 they can, 여기서 they는 이제 의사나 성직, 잠깐만, 성직자는 수입을 창출하진 않아야 되는 거 아니냐? 교회 다니는 사람 없냐?
뭘 날 봐.
니네 그 여기 한밭제일교회 있잖아. 거기 목사님이 있는데 그 내 뭐 들은 얘긴데 확실하진 않은데 그 목사님이 롤스로이스를 타고 다닌다는 얘기야.
우와.
니네 롤스로이스 뭐 롤스로이스 고스트가 한 칠억 하나? 어. 칠억짜리 자동차를 타려면은 한 달에 얼마 정도는 아깝지 않게 지출해야지 그거 탈 수 있는 줄 아냐?
천만 원.
어. 그냥 순수하게 하루에 한 사십만 원 정도씩 그냥 뿌리는 거야, 하루에. 그래야지 칠억짜리를 탈 수가 있대. 보험료 그리고 여러 가지 할부금 다 포함해가지고. 근데 목사님이 돈이 많으셔. 음.
확실히 God bless you네.
어? 아 이거 아, 어 그렇지. God bless야, 맞아. 근데 아 몰라. 그 그 그 사람 근데 좀 대단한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인정.
어 뭐 그 능력 아니냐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말이야. 그렇지? 우리 막 교회 같은 거 괜히 해가지고 막 자영업이라고 말하면은 어, 니 혹시 뉴진 스님 아니?
네.
아니야? <laughs> 어, 나 너무 다음에 인터넷에다가 유튜브에다가 뉴진 스님 한번 쳐봐.
뉴진스요.
아니, 뉴진 스님. 뉴진 스님.
그게 뭐예요?
스님이야, 스님.
아, 알겠습니다.
음. 어, 근데 진짜 골 때려. 다음에 한번 봐봐. 뉴진 스님 치면 나와. 그들은 이 전문직 종사자들은 수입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거 직접적으로 그들의 고객으로부터, 환자로부터. 자, 뭐 때문에? Because the professional, 이 전문직 종사자들이 지니고 있기 때문에 지식을. 그리고 그들의 고객들이 그것에 의존하기 때문에. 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전문직 더하기 자영업 이런 개념인 거야, 의사는. 그렇지? 위가 없어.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일하면 돈 버는 거야, 많이. 근데 똑같이 저널리스트는 hold knowledge야. 지식을 지니고 있어. 그러니까 나름 전문직이라고 봐야 돼. 근데 is not theoretical. 이론적으로는 그렇지 않아, 본질적으로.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전문직이기는 한데 이 사람들은 뭐다? 자영업은 아닐 거야. 뭔가 고용된 사람인 거야. 봐봐. One might argue. 누군가는 주장해. The public이 대중이 저널리스트한테 의존한다고. 똑같은 방식으로. 어떤 방식? Patient가 환자가 의사에 의존하는 방식과 똑같은 방식으로. 그러니까 의사에 의존하듯이 환자가, 아니 일반 대중도 기자한테 의존하는 건 똑같아. 근데 in practice, 실질적으로 이 저널리스트는 can serve the public, 봉사하는 거야, 대중한테. 오로지 뭐함으로써? Working for a news organization, 뉴스 기관의 뉴스 기관을 위해서 일함으로써. 그러니까 그 사이에 회사가 낀다라는 소리야. 엠비씨가 껴버린다고. 직접 소통이 아니고 회사를 끼고 소통을 해버린다라는 거야. 웃긴 거잖아, 그거는. 그렇죠? 아, 의사랑 환자랑 직접 소통하는 건데 독자와 기자는 직접 소통이 아니고 엠비씨나 조선일보가 끼어 들어가야 된다고. 그리고 컴마 그리고 그것은 fire her, 그녀를, 여기서 기자쯤 되겠지? 마음대로 해고할 수도 있어. 이게 차이점이란 거야. 일반 전문직이랑. 그러면서 journalist income, 언론인의 수입은 의존합니다. Not on the public. 대중에 의존하는 게 아니야. 아니, 의사는 대중이니까 의사는 이제 환자쯤 되는 거잖아. 환자에 의존하는 거 맞잖아. 근데 의, 기자는 아니야. 그러나 on the employing news organization, 뭐에 이 depend on이네. 고용하고 있는 뉴스 기관에 의존한다. 엠비씨나 조선일보에 의존하는 거고. 그리고 그것은 종종 drive, 이끌어냅니다. 많은 양의 수익을 뭐로부터? 광고주로부터. 그러니까 니네 왜 그 막 요즘은 그런 거 별로 없던데 신문 구독하라고 아저씨들이 막 찾아다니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 그리고 신문 구독하면 뭐 주지? 자전거 주고 그래. 아마 아빠 엄마 세대들 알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구독자 수를 왜 늘리지? 이 사람들이 신문 많이 팔아가지고 돈 못 벌어. 광고 때문에. 그만큼 광고 가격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지. 자, 그러면서.